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티웨이항공의 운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웨이항공 운임은 이벤트 운임, 스마트 운임, 일반 운임 이렇게 나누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먼저 인천에서 후쿠오카 가는 이제 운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벤트 운임, 스마트 운임, 일반 운임으로 나눠져 있고 가격은 50,700원, 76,000원, 24만원으로 이루어져 있죠. 보통은 이벤트 운임이 매진이 되면은 스마트 운임을 선택할 수 있고, 스마트 운임도까지도 매진이 되면은 그 다음에 일반 운임을 선택할 수 있어요. 이 셋의 차이는 일단 가장 큰 부분은 가격적인 부분일 것 같아요. 가격적인 부분. 이벤트 운임 같은 경우에는 가장 저렴하게 이제 제공하는 좌석. 보통 비행기가 풀리자마자 이벤트 운임도 같이 풀려요. 근데 이제 출발이 임박하거나 이제 비행기에 매진이 다 와갔을 때는 이벤트 운임은 거의 예매를 할 수 없고, 그 다음 스마트 운임도 거의 예매를 할 수 없고, 그 다음에 일반 운임으로만 예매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반 운임은 아무래도 비싼 가격을 주고 티켓팅을 하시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벤트 운임, 스마트 운임, 일반 운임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는데, 가장 두드러지는 차이는 무료 위탁 수화물의 유무인 거예요. 먼저 이벤트 운임 같은 경우에는 무료 위탁 수화물이 없어요. 없으니까 우리가 공항에서 짐을 붙이잖아요. 캐리어에. 이거를 붙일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무료로 붙일 수 없다. 대신에 돈 주고는 붙일 수 있다. 반면에 스마트 운임과 일반 운임 같은 경우에는 무료 위탁 수화물이 15kg까지 붙일 수 있고, 일반 운임 같은 경우에는 20kg까지 붙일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또 뭐가 다르려나 확인을 해보면 수수료가 다르거든요. 수수료? 변경 및 취소 수수료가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게 다르냐 봤을 때 이제 가격적인 부분에서 이렇게 조금씩 달라지게 되는 건데, 출발 91일 전까지는 대부분 무료예요. 그래서 별로 막 신경 쓸 필요는 없고, 출발이 가까워질수록 이제 이벤트 운임, 스마트 운임, 일반 운임에 따라 변경 및 취소 수수료가 달라지게 됩니다. 근데 자세히 보시면은 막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막 많아봤자 3만원, 뭐 이 정도 차이기 때문에 이 3만 원을 아끼자고 굳이 일반 운임을 선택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만약에 이벤트 운임이 있을 때 만약에 붙일 짐이 없다 하시면은 이벤트 운임 선택하시면 되고, 이벤트 운임 말고 나는 붙일 짐이 있다, 근데 15kg 이하일 거다, 보통 대부분 15kg 이하면은 쉽게 커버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붙일 짐이 있는데 이제 이벤트 운임은 위탁 수화물 무료 제공이 안 되니까 스마트 운임으로 선택을 하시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다른 점은 우리가 보통 해외 나갈 때 기념품을 언제 사나요? 가서 사시죠. 뭐 예를 들어 후쿠오카에 간다고 합시다. 후쿠오카에 갈 때는 위탁 수화물을 안 붙이는 거야. 그럴 때는 이제 이벤트 운임을 선택을 하는 거지. 근데 이제 한국에 올 때는 우리가 뭘 사요? 기념품 사죠. 막 돈키호테에서도 뭐 사고, 뭐 편의점에서도 사고. 그러면은 액체류가 보통 100ml 이상이면은 무조건 위탁 수화물로 붙여야 된단 말이죠. 우리 붙이는 수화물에 넣어야 되는데 이 경우에는 무조건 위탁 수화물이 필요할 거잖아요. 그럼 이제 한국 올 때는 이제 스마트 운임 선택하시면 좋아요. 딱 이 구조를 추천해 드리고요. 이때 유의하셔야 할 점은 이제 갈 때 이벤트 운임을 선택하셨으면 무료 위탁 수화물은 붙일 수 없으므로 100ml 이하 용기에 담긴 액체류만 기내로 들고 가셔야 한다. 뭐 필요한 거는 뭐 현지에 가서 조달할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벤트 운임을 선택을 했었을 때 여기 티웨이항공 홈페이지에 보시면 각 노선별로 추가 수화물에 관한 요금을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온라인 사전 구매 시 35,000원이라고 나온단 말이에요. 추가 수화물 15kg 기준 온라인 사전 구매 시 35,000원. 그러면 아까 다시 운임 페이지로 돌아와 볼게요. 운임 페이지로 돌아오면 여기서 35,000원을 더하면 85,700원이잖아요. 이렇게 따지면은 만약에 여기다 이벤트 운임에 무료 위탁 수화물을 추가했을 때 85,700원이다 보니까 이런 경우에는 차라리 아싸리 그냥 스마트 운임으로 선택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 페이지를 확인해 보셔서 이게 노선에 따라 이제 추가 수화물 금액이 다르거든요. 노선이 길수록 추가 수화물의 가격도 달라지고 또 온라인으로 구매하냐 오프라인 뭐 공항 체크인할 때 구매하냐에 따라 가격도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 꼭 한번 확인하셔가지고 이제 이벤트 운임이랑 스마트 운임이랑 비교를 하셔가지고 구매하는 것을 추천할게요. 개인적으로 가장 이제 추천드리는 거는 이제 갈 때는 수화물 없이 이벤트 운임으로 구매를 하고 이제 한국 다시 올 때는 그거 스마트 운임으로 위탁 수화물 있는 걸로 그렇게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할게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티웨이항공 운임에 대해서 핵심 포인트를 요약해드리면 운임은 가격이랑 유연성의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이벤트 운임은 싸지만 제한이 많고 위탁 수화물이 없죠. 스마트 운임은 그냥 가장 일반적인 유형. 그리고 일반 운임은 변경 환불이 유리는 하나 막 그렇게까지 스마트 운임과 이벤트 운임에 비해 그렇게까지 차이가 나지 않으므로 일반 운임은 웬만하면 이제 안 하시는 거를 추천할게요. 그리고 수화물 포함 여부가 이제 실제 가격 차이를 만든다는 거 아까 설명해 드렸고, 출발이 가까워질수록 변경 및 취소 수수료는 최대 21만 원으로 올라갑니다. 이벤트 운임은 유연성이 거의 없다고 하나 사실 돈 주면은 뭐 취소 변경 다 가능하죠. 그래서 이게 가격에 따라 이벤트 운임은 가성비형, 스마트 운임은 실용형, 일반 운임은 일정이 불확실한 여행자 이렇게 나눠볼 수 있으나 사실상 막 그렇게까지 유의미하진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티웨이항공 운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 이 영상이 도움 되셨길 바라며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